안녕하십니까, 차타르시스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된 현대 The All New 넥쏘 2세대 full change 차량에 대해서 출시 정보를 드려볼까 합니다. 2018년 1세대 넥쏘 출시 이후 7년 만에 full change로 돌아왔는데요. 성능, 주행거리, 디자인, 편의사항 등 전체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완성도 높게 돌아왔습니다. 이번 넥쏘의 핵심적인 부분은 1회 충전만으로 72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희 차타르시스에서도 지난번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full change 넥쏘의 실물을 보고 왔는데 조금은 난해하고 호불호 있을 수 있는 디자인과 수소 전기차에 대해 아직까지는 확신이 서지 않아 좀 더 지켜봐야 하겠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사실 지금 인터넷상의 여론도 차량 가격이 너무 비싸게 나왔다라는 의견부터 보조금 받으면 그래도 괜찮지 않냐 등의 의견이 엇갈리는데요. 솔직히 차타르시스에서는 웬만한 차량들에 대해 대부분 긍정적으로 보는 편인데 이번 넥쏘는 조금 고민이 됩니다. 자, 그러면 넥쏘 풀체인지는 어떤 상품성으로 돌아왔는지, 정말 구매할 만한 차량인지 가격, 옵션, 스펙 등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느껴라 차타르시스.
신형 넥쏘는 18인치 타이어 Exclusive trim 기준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720km입니다. 연비는 Exclusive 등급 기준 복합 107km/kg입니다. 프레스티지 Exclusive Special 기준 104.8km/kg입니다. 수소 전기차이기 때문에 단위가 킬로그램당 주행거리로 측정이 됩니다. 신형 넥쏘는 5분 내외로 완충이 가능한 놀라운 충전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수소 충전소가 얼마나 있냐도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습니다. 전국에 219개소 충전소가 있고 서울에는 9개소가 있네요. 아직은 다소 부족한 충전 인프라지 않나 싶습니다. 나머지는 이미지 참고 부탁드립니다. 신형 넥쏘의 사이즈는 전장 4750mm, 전폭 1865mm, 전고 1640mm, 휠베이스 2790mm입니다. 익스테리어 색상은 Ecotronic Gray Pearl, Creamy White Pearl, Goyo Copper Pearl, Amazon Gray Metallic, Phantom Black Pearl, Ocean Indigo Matte가 있습니다. 실내 색상은 Exclusive는 그레이, 아이보리 투톤 인조 가죽 시트, Dark Teal 인조 가죽 시트, 블랙 원톤 인조 가죽 시트, Exclusive Special에는 색상 구성은 동일하지만 패치가 적용됩니다. 프레스티지는 패치와 엠보싱 디자인 펀칭이 기본으로 적용되면서 바이오 프로세스 천연 가죽 시트가 들어갑니다. 색상 구성은 동일합니다. 디자인 관련해서는 잘 정리된 리뷰 영상이 많습니다. 오늘 저희 차타르시스에서는 구매에 있어 중요한 가격, 옵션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넥쏘는 Exclusive, Exclusive Special, 프레스티지 세 가지 등급으로 나왔는데요. 세제 혜택 전 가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Exclusive 8,050만 9천원, Exclusive Special 8,350만원, 프레스티지 8,789만 3천원으로 다소 높은 가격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물론 수소차 보조금이 3천만원에서 3,500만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4천만원대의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가성비라고 보기에는 다소 높은 가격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Exclusive 깡통 모델도 4천만원대라면 그에 상응하는 옵션은 잘 들어가 있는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느껴라 차타르시스.
Exclusive 기본 옵션 사항 살펴보겠습니다. 150kW 구동 모터, 리튬 이온 배터리가 들어간 연료 전지 시스템, 회생 제동 시스템, 전자식 변속 칼럼, 통합 주행 모드, 지능형 안전 기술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2, 후측방 충돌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보조, high beam 보조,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안전 항목은 9개 에어백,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active hood 시스템. 이 active hood 시스템은 보행자와 충돌 시 자동차 전면 후드를 올려줘서 보행자와 엔진룸 간의 2차 충격을 예방해주는 옵션입니다. 다음 실내 소화기, 페달 오조작 안전보조. 페달 오조작 안전보조는 정차 및 저속 주행 상황에서 출발 시 전후방에 장애물이 가까이에 있을 때 운전자가 악셀 페달을 브레이크 페달로 오인하여 급조작하는 경우 가속 제한과 긴급 제동을 해주는 옵션입니다. 외관에서는 projection 타입의 full LED 헤드램프, LED 방향 지시등, LED 주간 주행등, LED positioning 램프, LED rear 콤비 램프, LED 보조 제동 등. 휠은 18인치가 들어가네요. 내장은 panoramic curved display, 12.3인치 클러스터, 열선, interactive pixel light가 포함된 가죽 steering wheel, metal door scuff, luggage 체결형 플랫폼. Luggage 체결형 플랫폼은 쉽게 말해서 적재 공간에 추가로 뭐 걸 수 있게 해놓은 그런 옵션입니다. 시트는 인조가죽 시트고 1열 열선 시트, 2열 6대4 분할 폴딩 시트. 편의 기능으로는 버튼 시동 and smart key 원격 시동, auto hold가 포함된 전동식 parking brake, 회생 제동 컨트롤 paddle shift. 이 옵션은 회생 제동이 강하면 멀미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회생 제동량을 조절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Auto defog, after blow가 포함된 dual full auto 에어컨, 2열 air vent, auto light control, 100W 충전이 되는 1열 USB C타입 단자. 2열에는 일반 충전으로 2개 들어갑니다. 전방 후방 주차 거리 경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walk away lock, route planner. 이 옵션은 설정한 목적지까지 현재 수소 잔량으로 주행 가능 여부를 판단하고 수소 충전소 운영 여부, 대기 차량 현황 등 충전 정보를 실시간으로 안내해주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음성 명령으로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는 현대 AI Assistance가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항목에선 12.3인치 내비게이션 6개의 스피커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나열을 해봤을 때는 꽤 잘 들어가 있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4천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통풍 시트가 없는 건 그렇다 쳐도 운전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도 하이패스 외에는 없습니다. 빌트인 cam, 그리고 전기차에서 꽤 쓸만한 실내외 V2L 같은 옵션도 300만원이 높은 Exclusive Special에 가야지 추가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V2L은 보통 최고 등급에서는 기본으로 넣어주는데 넥쏘는 그런 것 없이 프레스티지에서조차 추가 옵션입니다. 디지털 사이드미러, vision roof 또한 프레스티지에서 추가 옵션입니다. 옵션 구성이 꽤나 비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Exclusive 깡통은 사실상 왜 사지? 라는 말이 나올 것 같습니다. 가격에 대한 좋지 않은 여론이 이해가 갑니다.
느껴라, 차타르시스.
계속해서 Exclusive Special 등급도 살펴보겠습니다. 지능형 안전기술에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외관에서는 roof rack이 있습니다. 내장은 메탈 페달, 주행 모드 연동 ambient mood lamp, 인조 가죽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자세 메모리 시스템, 동승석 전동 시트, 1열 통풍 시트, 2열 열선 시트, 편의 옵션으로 하이패스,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 smart power tailgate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 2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60만원, 실내외 V2L 85만원, 측방 주차 거리 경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가 들어간 parking assist 95만원, active road noise control, active sound design이 들어간 뱅앤올룹슨 사운드 115만원, 19인치 휠 25만원이 있네요. 좀 탈만 하려면 Exclusive Special부터 타라는 말 같은데 보조금을 받아도 5천만원까지는 봐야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프레스티지 등급 보겠습니다. 지능형 안전기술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 전방, 후방, 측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외관은 지능형 헤드램프, dynamic welcome escort light 1종, LED 순차점등 방향 지시등, ambient lighting, auto flush door handle, two-tone door garnish, 내장입니다. Recycle PET 스웨이드 내장재, fresh pad fabric 감싸기, 시트는 메탈 패치와 embossing 디자인 펀칭이 적용된 바이오 프로세스 천연 가죽 시트고, 동승석 walk-in device, 1열 relaxation comfort 시트, 2열 통풍 시트, 편의 옵션으론 측방 주차 거리 경고, head-up display, 디지털 키 2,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LED 후진 가이드 램프, 인포테인먼트는 뱅앤올룹슨 사운드, active road noise control, active sound design이 있습니다. 추가 선택 옵션으로 빌트인 캠 2 플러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60만원, 실내외 V2L 85만원, vision roof 90만원, 디지털 사이드미러 138만원, 디지털 센터 미러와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들어간 카메라 패키지 75만원, 19인치 휠 25만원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른 경쟁 전기차들과 비교했을 때 다소 높은 옵션가와 좁은 선택폭이 많이 아쉬운 구성이었습니다.
느껴라, 차타르시스.
오늘은 이렇게 full change로 돌아온 2세대 넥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추가적으로 차타르시스 추천 옵션과 견적 영상은 빠르게 준비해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넥쏘 구매를 생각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 외에도 다른 국산차, 수입차, 장기렌트, 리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차타르시스 연락처와 고정댓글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타르시스였습니다. 느껴라 차타르시스.